지금도 변신 가능. 안 되겠다! 변신하자!
예.
할지가 없어서 나는 베어다. 네, 안녕하세요. 추억티비 시청자 여러분, 배우 김혁입니다. 예전에 기억하세요? 지구용사 벡터맨의 베어였죠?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정말 어떤 얼굴이 그대로 보존이 돼 있으신 것 같아요.
예. 글쎄요, 그렇게 벌써 벡터맨 했던 시기가 한 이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피디님 나이나 우리 촬영 감독님 그 연배 삼십 대 초중반, 뭐 이십 대 후반?
네. 네.
이런 분들이 저 벡터맨 했을 때 아마 초등학생이었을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제 모습이 저도 감사하는 거예요. 저도 크게 안 변했다라는 게 뭐 내일 모레 오십이 벌써 다가오지만.
네. 와.
그래서 어디 다니거나 이러면은 사람들이 혹시 벡터맨 배우 아니세요? 그 벡터맨 했을 때는 처음에는 이제 촬영하고 방송했을 때 난 그렇게 인기가 많을 줄은 몰랐는데 이제 어디 다니지 못할 정도로 그 당시에 케이비에스에서 그 벡터맨 방송을 했을 때 이십이 퍼센트라는 아마 시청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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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그러니까 어린이 프로 시간대 이십이 퍼센트면은 성인 방송의 모래시계.
아, 그렇죠. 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한 뭐 둘 중에 한 명은 봤다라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벡터맨 이미지가 너무 강했었는지 아이들이 이렇게 지나다니면 항상 야 변신해봐 막 이런 것도 있었죠.
예. 예. 그 인기작 그 벡터맨을 어떻게 좀 출연하게 되신 거예요?
예.
계기가. 네.
어, 그 벡터맨은요.
네.
제가 구십팔 년도에 군대를 제대했어요. 군대를 제대했는데 이제 제가 서울예술전문대학교 방송연예과 이제 다니다가 군대를 갔었거든요.
어.
근데 구십팔 년에 제대를 하고 복학 준비를 하는 와중에 우리나라에서 애니메이션을 좀 독특하게 씨지를 써서 아주 스케일이 크게 제작을 한다.
네. 네. 네.
대원동화와 케이비에스가 만드는 작품인데 오디션 개념인데 한번 볼래?
네.
근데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솔직히 금전적인 여유도 없고, 근데 제일 컸던 게 이제 복학 준비를 해야 되니까, 아, 그때 너무 고민이 많았었어요.
네. 아. 음.
근데 이제 재미삼아 진짜 한번 볼까 해서 내가, 제가 원래 주특기가 또 유도를 <laughs> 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오디션을 우연찮게 보게 됐는데, 어마어마한 그때 당시에 배우들이나 친구들이 왔던 것 같아요.
네. 어. 어. 예.
근데 이제 그때 제가 베어 역으로 캐스팅이 되고, 뭐 타이거, 이글, 뭐 김동규, 기태영 그 친구들과 이제 벡터맨을 하게 됐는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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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베어 역할은 어떻게 오디션을 보셨어요, 혹시?
그러니까 처음에 그 캐릭터가 타이거, 이글, 베어가 있는데, 타이거는 태권도, 뭐 이글은 복싱, 베어는 유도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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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이제 학창 시절에 유도를 이 단을 갖고 있었거든요.
아하.
이게 등치가 제가 좀 크잖아요.
예.
<laughs> 크다 보니까 어 베어, 보통 이제 애니메이션들 보면은 주인공들이 있으면 주인공들 안에 이렇게 좀 우직하고 힘 좀 세고 막 이런 캐릭터들이 있는데, 그 캐릭터 속에서 제가 유도도 접목이 되고 했는지 감독님, 그 최성덕 감독님 눈에 들어오셨나 봐요.
그쵸. 네. 예.
그래서 그때 오디션에서 뭐 일반 대사, 아주 되게 오래됐지만 대사나 표정, 몸, 뭐 여러 가지 그냥 공개 오디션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유도도 실제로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혹시?
아, 유도 그 기억은 없는데 아마 제가 이제 유도를 했다라는 거를 아마 방송에서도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어유, 그쵸.
저희가 이제 변신하기 전까지는 <laughs> 진짜 실사에서는 그 친구들은 태권도 복싱이지만 정말 무술을 필요하는 그런 작품이었기 때문에 아마 감독님 눈에 그런 모습이나 외형적인 또 우리 이런 뭐 전체적인 걸 보고 아마 캐스팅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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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거 김동규 분 있잖아요.
예.
그분이랑은 지금 계속 연락하고 지내세요?
아, 동규 그 친구가 그 서울예술대학 아마 연극과 후배였어요.
어.
근데 원래 태권도도 되게 잘하고 정말 착한 친구고. 근데 이제 그 후에 연기 각자 길을 가는데 어느 순간에 연락이 좀 안 됐어요.
아.
그래서 최근래에 연기 아카데미를 아마 운영하면서
음.
아.
연기 끈을 일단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공연이나 뮤지컬 쪽으로 조금 활동을 한 거는 같은데 지금은 아직 연락은 안 돼요.
그래, 타이거가 좀 원탑 주인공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죠.
하면서 아, 나 내가 타이거 하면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음, 에피소드라고 그러면은 감독님이 이제 되게 재밌으셨어요.
네.
감독님이 현장에서 너무 재밌게 가시는 거야. 처음 캐스팅했을 때 고민을 하셨다는 거야.
어.
그래서 왜 그랬더니 네가 태권도를 잘하면은 태권도를 잘하면 타이거도 될 수 있었다 해서 제가 한마디 했죠.
어.
저는 그냥 베어가 좋아요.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고.
네.
그 당시에 우루사 광고를 백일섭 선생님께서 하셨는데 우리 선배님한테
예. 아.
네.
우루사 광고 제의 안 들어왔었어요?
아, 벡터맨 끝나고 나서 진짜 아까 우리 촬영
예, 예, 우루사.
네.
감독님 얘기 좀 우루사 뭐, 야, 우리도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네.
감독님도 너네 배신하지 마.
네.
<laughs> 막, 막 이랬는데 글쎄요, 그게 그 당시에 그렇게 애니메이션이 쭉 가는데 그 광고까지는 아마 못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광고주분에게 한번 어필.
욕심은 났었죠. 아, 벡터맨 베어 아직 살아 있습니다. 변신 가능하고요.
꼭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 예, 지금도 뭐 우루사 광고 한번.
<laughs> 너무 유쾌하시다. 네.
벡터맨 할 때 아주 큰 사고가 한번 났었어요. 이제 특수효과팀이 많잖아요. 보면은 이제 폭발물이나 이런 게 많은데 산신이었는데 산에서 찍는 아마 사탄들 그 악의 무리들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실사 장면에서 리허설을 준비하는 와중에 바닥에 한 제 기억으로 한 열 개 정도의 휘발유 폭탄이 심어져 있는 거예요.
네. 네. 예. 네.
이제 특수효과팀이 이 이제 시스템을 조작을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 어디 어디서 일 번 큐, 이 번 큐, 삼 번 큐가 나오는데 액션 들어가가지고 이, 삼 번인가 삼, 사 번이 잘못돼가지고 우리가 터질 때 날르는 데서 불이 터져가지고
네.
아이고.
아.
촬영 올스톱 되고 그때 기태영 그 친구 여기 화상 입어가지고 머리 다 타고 우리 셋 다 병원으로 아마 이송되고 촬영이 며칠 중단이 됐었죠.
야.
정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하나 있어요. 이제 저희가 변신하면은 무술 연기자는 스턴트 해주시는 그 형님들이 여름에 그 삼십 도 넘는 여름에 가면을 쓰고, 예, 여러분들 지금 왜 마스크 시-, 쓰시면은 성에 끼고 막 앞에 뿌얘지고 그러는데 이게 또 이제 선글라스 재질이니까 그 가면의 그 유리가 그러니 앞도 안 보이는 상황에서 서로 액션들을 미리 맞추고 했지만 실제적인 부분에서도 너무 고생을 했어요.
네. 엄청 덥겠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그 대역들이 촬영을 하실 때는 항상 자기 캐릭터 챙겨야 되니까 그 사이드에서 우리는 쉬지 않고 물수건, 얼음물 준비해서 이제 컷 나오거나 엔지 나오면 달려가서 부채질, 얼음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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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우리를 빛내게 해주시는 역할을 오십 퍼센트 이상 하시거든요.
그쵸. 네.
아, 좀 마음이 무거운데, 음, 제 대역을 해주셨던 분이 촬영 막바지,
아, 예.
음.
아, 그 개인적으로 운전하고 하시다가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아.
어.
저를 위해서 빛내주신 그 저 대역해준 기영이 형 있죠? 예, 그분이 지금 연락을 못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는데 하반신 불구가 돼가지고 음, 너무 안타까워요.
아.
그래서 이제 그 향후 몇 년에 아마 제가 동생 결혼식인가 이렇게 갔었는데 그때 보고 저도 이제 제 길을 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벡터맨 베어 대역을 막, 막바지에 다른 분으로 좀 교체가 됐는데,
어.
음.
하, 그렇죠. 그 나중에 이제 방송을 했을 때 그 형님 생각이나 벡터맨 하면은, 왜냐면 제 대역이어서, 예.
어.
아무튼 기영이 형 이거 혹시 방송 보고 계시면은 힘내시고요. 우리 언제 한번 꼭 만나요. 예, 저 벡터맨 형님 덕에 많이 인기 얻고 사랑받은 것 같아요. 진짜 한번 보고 싶고 정말 음, 그러네요. 형님 꼭 한번 만나고 싶네요. 예. 항상 힘내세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예,
어우.
아유.
그, 그런 일화가 있었어요.
또 이런 사연도 있는지 전혀 몰랐네요. 저희는 그냥 시청자 입장에서 그냥 재밌었고 그냥 추억의 드라마 요 정도였는데 이렇게
그렇죠. 음, 그렇죠.
아.
배우분들 그리고 같은 스태프분들 이게 노고가 있는 게 참. 그럼 배우 김혁에게 벡터맨이란 어떤 의미예요?
벡터맨. 음, 또 다른 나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제가 연기를 시작을 하게 됐던 계기가 된 프로가 벡터맨이 됐고, 벡터맨으로 인해서 학업은 포기했지만 그걸 후회하진 않습니다. 물론 제가 졸업장을 못 받았어요. 한 학기를 남겨놓고.
음, 음.
하지만 그 아쉬움도 있지만 그 방송을 계기로 해서 제가 나에 대한 발견을 다시 하게 됐고, 또 이제 벡터맨을 함으로써 어, 방송의 메커니즘이나
음.
네.
연기 모든 걸 알 수 있게 됐었고, 지금도 변신할 것 같아요. <laughs>